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울프 인 더 하우스의 박지연 작가님과 그리고 극한 견주의 마일로 작가님의 집에 놀러 왔습니다. 우! 솜이도 있어요. 안녕. 어리둥절, 솜이둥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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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부탁드려요.
울프 인 더 하우스의 저 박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일로 작가님.
배꼽 인사. 마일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집이 방송에 그래도 몇 번 이렇게 나오지 않았었나요?
네, 많이 나왔어요.
그랬었죠.
아, 많이 나와서 좀 신비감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laughs> 새로운 게 좀 늘지 않았나요?
네. 네. 좀, 어, 많이 늘었어요.
그쵸? 저기 고기들도 생기고.
네. 음.
네, 여기 또 책장에는 한가득 책들이 꽂혀 있어요.
이 구역을 보고 다들 놀라더라고요.
네.
너무
야, 이 책은 이 책은 그냥 제목 자체가 Boys Love.
네.
어, 이거 아주 작은 습관이 제가 또 본 자기개발 책이거든요. 우리 마일로님이 자기개발서를 보는 취미가 있으시대요. 최근에 즐겨봤던 혹은 감명 깊게 본 자기개발서가 있으신가요?
저 아주 작은 습관을 기르려고 아주
아니요.
네.
어.
작은 습관의 힘을 사놓고 책 보는 습관도 안 돼가지고 <laughs> 아무 습관도 못 기르고 있어요.
네. 아. 네.
네.
집 구경 좀 시켜주세요.
집을 근데 너무 안 치워.
아, 집이 좀 지저분하네. <laughs> 지, 집이 좀.
<laughs> 네. 아니, 여기에는 또 솜이 굿즈들이 전시돼 있어요.
여기 간식 소미의 존.
아, 솜이 존이에요, 여기가.
소미존이에요. 네.
네.
솜이 굿즈가 이렇게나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동안 찔끔찔끔 조명.
네. 야, 이런 아기 솜이도 그리 작진 않아요. <laughs>
좋아. 아주 조용한 진정의 소미.
뭘 넣으면 여기 다 숭숭숭 빠지겠어요,
가방인데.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소미가 물어서 가지고 놀아가지고.
가방이. 아,
<laughs> 원래는 가방이었는데.
어, 여기는 무슨 공간인가요?
여기는 마일로의 방입니다.
아,
이불 아직도 개지 않은 <laughs> 이불과.
네. <laughs> 어차피 곧 다시 주무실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될 필요가 없죠.
물 다시 붓기 때문에.
음.
지연님의 방도 있나요?
네.
언니의 방은 좋아요.
오, 이렇게 또.
언니의 방.
어. 아, 여기, 오!
마일로는 거지네.
이 그림 공개하신 적 있으세요?
어, 있어요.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모멘텀인가요?
저, 네.
오! 이거 드라마 씨디들을 모아놓으신 드시 존!
아, 이거 드시존. 엄청난 드시.
짜잔.
짠.
<laughs> 울프 인 더 하우스입니다.
울프인더하우스입니다. 아, 이거, 이 셔츠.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저 이거 보여드려야 돼요.
어? 맞아, 이거 자랑해야 되는데, 맞아.
어, 저 레토. 제가 맞춤
어.
네.
셔츠를 맞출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 원단을 직접 우리 작가님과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음. 어, 골랐어요.
<laughs>
네, 골랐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네. 사실 제가 오늘 우리 작가님들의 집에 방문한 것은 바로바로 이것을 받기 위해서였죠. 바로 제가 출연을 했던 울프 인 더 하우스라는 작품의 원작 마지막 권인 오 권이 드디어 완결이 출간이 됐어요. 사실 완결은 오래전에 하셨는데 출간이 조금 이래저래 연기가 되면서 드디어 완결편이 나왔어요.
음.
표지를 과연 어떻게 그리실까 굉장히 기대했었는데 어, 백산이와 민석이로 그리셔가지고 제가 살짝 좀 실망을 했었는데 까보면 또 이렇게
까보면.
음.
양면으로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laughs> 저는 이거는 <laughs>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 이, 저 이 사진이 어디서 낯이 익다고 했는데 바로 집에 이렇게 딱 걸려있는.
헥헥거리기 에이에스엠알.
어?
자, 핵, 핵 에이에스엠알 해.
우리 그, 우리 그 가방 어디 있어요?
유진님.
휘두르니까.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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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솜이야, 그만해! 운동이 되네요. 네. 솜이가 근데 이것도 정말로 뺏으면 굉장히 싫어한다는.
음, 져줘야 돼요, 적당히.
하지만 저절로 지게 되죠.
음.
이기는 게 또 쉽지는 않아요. 힘이 더 세졌네. 자, 오늘 함께한 우리 두 분의 작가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싸운드 레인저 유튜브 채널 오픈했거든요. 아시죠?
네.
네.
어, 사운드레인저가 근데 하는 게 뭐야?
네.
지구를 지키는 건가요?
어, 여러분들의 고막을 지키는.
그건 아니고 고막을 지켜요?
네. <laughs>
<laughs> 재밌게 들어주시고요. 솜이와 함께 그 생생한 현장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음.
감사합니다.
마일로님. <laughs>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